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맑고 촉촉한 숨결을 선물하는 아이리버 크리스탈 미니 가습기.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무선, 저소음, 간편 세척까지. 은은한 무드등 기능으로 편안한 휴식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롯데알미늄 제습기 12L 핑크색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5% 할인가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18만 9천원의 롯데알미늄 제습기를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메탈 스트랩으로 갤럭시 워치를 더욱 멋지게. 워치 5분의 4는 물론 워치3, 프론티어, 기어 S3까지 완벽 호환. 지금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일 선풍기 날개 16인치 3엽 28% 할인된 3,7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이 날개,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파스텔 디자인의 캐리어 냉장고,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508L 용량의 4도어 냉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